VIP 젤리뿜 알람이 시작해 줘. 그린나이트 쾌변 젤리로 가벼운 하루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VIP, 피를못볼땐 비타민 D는 어떻게 하지? 걱정 마세요. 오후의 태양 같은 VIP 햇살 비타민이 있잖아요. 아, 요즘 얼굴이 너무 안 좋아. 잊지 않으셨죠? 스킨 콜라겐 젤리로 콜라겐을 충전하세요 아! 어, 깜빡할 뻔했네 이민젤리로 빈틈없이 건강을 지킬 시간입니다 잠들기 전 V.A.P로 항산화 케어하세요 <laughs> 시간마다 꼬박꼬박 매일 하는 젤리뿜 습관 오늘도 젤리뿜 V.A.P